손흥민도 골 넣었다고요. 최근 프리미어리그에는 본격적인 크리스마스 시즌이 찾아오며 압박한 박싱데이 일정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연말을 맞이한 팬들은 너도나도 할 것 없이 풍성한 이 축구 축제의 잠도 제대로 못 잔 채 주말을 마무리해야만 했는데요. 한편 주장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은 24일 치러진 복병 에버튼과의 맞대결에서 2점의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며 승점 3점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이번 18라운드의 가장 큰 빅매치로 여겨진 리버풀과 아스날의 경기 결과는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죠. 현재 리버풀과 아스날은 각각 1, 2위로 프리미어리그 선두를 다투는 상황인 만큼 유명 축구 전문가들은 엄청나게 불꽃 튀는 매치가 될 것이라며 목소리를 모았는데요. 실제로 경기 시작과 더불어 양팀이 선보인 어마무시한 경기 레벨의 팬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리버풀과 아스날이 쉴 새 없이 치고받은 이 경기는 2시간이 아닌 20분처럼 느껴졌으며 1대1 무승부로 승부의 추가 기울지 않았음에도 팬들은 재미있는 경기에 만족감을 드러냈는데요. 토트넘 대 에버튼, 리버풀 대 아스날과의 경기가 모두 끝난 후 팬들의 반응과는 상반되게도 아주 날카롭고 예민한 말을 남긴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패배한 에버튼의 선수도 아닌 바로 리버풀의 모하메드 살라였죠. 이번 경기에서 한 골을 추가했던 살라지만 이후 크로스바를 강타하는 등 무승부라는 경기 결과에 진한 아쉬움을 드러냈는데요. 살라가 경기 결과를 인정할 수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하자 취재진은 그에게 토트넘 경기 결과를 알렸고 이때 살라는 다소 의외의 태도를 보였습니다. 손흥민과 단 한 골 차이로 득점왕 경쟁 중인 리버풀의 살라가 아스날과의 매치 후에 보였던 의외의 태도는 무엇이었는지 팬들의 반응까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의 축제에는 볼거리가 아주 풍족했습니다. EPL의 크리스마스와 더불어 박싱데이 기간이 찾아오자 즐거운 매치들이 연달아 펼쳐지자 국내외 팬들은 크게 환호하기 시작했는데요. 주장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 핫스퍼 또한 자신들의 안방에서 최근 리그 3연승을 질주한 에버튼의 값진 승리를 거두며 그 기쁨을 더해주었죠. 특히 에버튼이 친정팀인 공격수 히샬리송은 경기에 첫 골을 기록하는 동시에 친정팀에 대한 예우의 세레머니를 보여 박수를 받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경기 시작 9분 만에 히샬리송의 선제골, 또 9분이 지난 18분 만에 손흥민의 결승골이 터져 토트넘은 2점의 리드를 가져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경기 후반 안드레 고메스에게 실점하기도 했지만 손흥민은 수비 상황에서도 계속 모습을 드러내며 자신의 골이 결승골이 되도록 끝까지 헌신했죠. 결과는 2대1, 박싱데이의 스타트를 잘 끊어낸 토트넘의 손흥민은 이날 경기에서 기록한 리그 11번째 득점으로 개인 득점 1위 홀란드와의 격차를 더욱 좁혀나가기 시작했는데요. 이제 선두와 단 3골 차이밖에 안 나는 상황이라 살라와 더불어 다시 가시권에 들어온 손흥민이 조금만 더 힘을 낸다면 분명 피 튀기는 득점왕 경쟁전이 펼쳐질 것이라고 모두가 기대하는 상황입니다. 또한 이런 재미있던 경기를 뒤이어 리그 2위를 둔 한판 승부도 펼쳐졌는데요. 리버풀과 아스널의 리그 18라운드 경기는 유럽에서 동시 시청자 6천만 명을 기록하며 매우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두 팀의 경기는 프리미어리그의 타이틀이라는 엄청난 상품이 걸려있는 경기였기 때문에 경기 시작 전부터 긴장감이 상당했죠. 그런데 막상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아스널이 마갈량이스의 선제골로 4분 만에 앞서가며 안필드의 분위기를 침묵으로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은 선두답게 이후 정신을 가다듬고 심기일전으로 아스날 경기에 집중하기 시작했고 유독 결정력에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살라가 마침내 동점골에 성공하며 시동을 걸었죠. 살라의 득점으로 재정비를 마친 리버풀이었지만 아스날 역시 그 이후 팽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아쉽게도 더 많은 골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경기 세부 기록을 살펴보면 점유율 49대 51, 슈팅수 13대 13으로 매우 팽팽한 경기였지만 리버풀 팬들 입장에선 승점 1점에 만족한 것이 조금은 불만족스러워 보이는 경기였는데요. 우선 경기 지표에 드러나지 않은 결정적인 기회는 리버풀이 훨씬 많았고 이뿐만 아니라 이 경기가 치러진 곳이 바로 리버풀의 홈이었기 때문이었죠. 영국 매체 데일리 메일 역시 이 점을 지적했습니다. 흥미로운 경기가 리버풀 안필드에서 진행됐다. 이날 바람이 심하게 불었고 리버풀은 빗바람을 맞으며 아스널 골대를 속도 있게 공략하고자 최선을 다했다. 그러나 리그 빅찬스 미스 2위를 기록 중인 누네스가 또다시 놓쳤고 살라 역시 한 골을 넣긴 했지만 크로스바를 맞추는 등 불운이 따랐다. 라며 경기 지표와 달리 리버풀에는 충분히 승리를 챙길 수 있을 만한 기회들이 있었다고 분석했는데요. 이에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경기 후 믹스트존에서 아스날은 우리를 효과적으로 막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한다. 오늘 얻은 승점 1점으로 다음 경기는 더 높이 갈 수 있게 팀을 만들겠다라며 다시 한번 1위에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우승을 논하는 취재진의 질문에 클롭은 우리가 우승에 조금 더 가까워지기 위해선 패배는 줄이되 오늘처럼 비기는 경기를 확실히 승리로 끝낼 수 있어야 한다. 올 시즌 우리는 유일하게 토트넘에게만 패배했고 소니는 날카로운 피니셔로서 우리 골망을 공략했다. 우리도 언제나 날카로운 마무리를 위해 노력해야 우승에 조금 더 가까워질 거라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라며 리버풀 선수들에게 좀 더 좋은 마무리 능력을 요청하는 듯 손흥민을 예시로 들어 이목을 끌었죠. 클롭 감독뿐만 아니라 리버풀 에이스 살라의 인터뷰 역시 인상적이었습니다. 아스날전 이후 믹스트존에서 클롭 감독 다음으로 인터뷰를 진행했던 살라는 나는 분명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다. 오늘의 경기 결과는 우리에게 많은 메시지를 전달한다. 우리는 팀적으로 더 많은 유기적인 플레이를 만들었다. 이는 분명한 사실이지만 결과는 리그 선두를 빼앗겼다. 라며 특유의 살아있는 눈빛으로 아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에 취재진은 리버풀은 빠른 1위 탈환에 실패했다. 아래에는 차례로 아스톤빌라, 토트넘, 맨시티가 포진되어 있는데 우승이 자신 있냐는 질문에 살라는 예상 밖의 질문이라는 듯 당황한 기색을 비쳤죠. 살라는 잠시 생각하더니 토트넘이 또 한 번 승리했는가, 잘된 일이다. 그들은 언제나 강한 정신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했고, 이어진 히샬리송과 손흥민이 골을 넣었다는 기자의 답변에 우리는 시즌이 끝날 때까지 그저 최선을 다할 뿐이다라며 다소 심란한 표정을 보였는데요. 영국 더가디언은 경기 직후 이러한 살라의 모습에 대해 득점왕 경쟁에 잔뜩 의식하는 살라를 볼 수 있었다고 보도했고, 이는 곧 영국 현지 팬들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축구 커뮤니티 레딧에 모인 팬들은 살라가 소니를 잔뜩 견제하고 있지만 같이 뛴다면 얼마나 편하게 생각할까? 누네스가 소니였다고 생각해봐. 살라는 분명 오늘도 환한 미소를 지을 수 있었을 거야. 등등 손흥민 선수와 살라의 공존을 내심 바라는 의견을 내비쳤죠. 실제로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계약은 이제 1년 5개월 정도만 남은 상태이기에 리버풀 팬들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요. 여러분은 손흥민이 리버풀 같은 빅클럽으로 이적해 새로운 트로피와 더 많은 지원을 받으며 득점왕을 노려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토트넘의 불멸의 레전드로 남아 계속해서 어린 인재들을 이끌고 팀의 에이스로 남는 것이 좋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사랑입니다.